안녕하세요. 소통팔달기자단 이혜지입니다. 작년에도 온누리 상품권 정보를 공유했었는데 올해도 정보를 공유드리게 되었어요. 작년에도 편했지만 더 편해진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같이 살펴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온누리 상품권은 종이로 되어 있는 지류형이지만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은 스마트폰에서 사용이 가능한 온누리 상품권이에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기존의 온누리 상품권은 대면 구입만 가능했고 환불을 할 때에도 은행에 방문해야만 가능했었는데요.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은 이런 점이 간소화되고 부정유통의 원천 차단을 위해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이 발행되기 시작했어요. 요즘 같은 언택트 시대에 꼭 맞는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 은행 어플을 통해 구매가 가능하지만 저는 비플제로페이 어플을 사용했습니다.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은 구매가 무척 간편한데요. 메뉴가 쉽게 되어 있어서 누구나 편하게 살 수 있겠더라고요. 저도 한번 구매해보았습니다. 처음 하는 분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개인당 월 잔여 한도는 100만원, 잔여 한도도 확인 가능하고요. 원하는 상품권 금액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금액을 확인한 후 구매해주면 됩니다. 저는 10,000원짜리 한 장을 구매할 거예요. 10% 할인받아 실제 결제 금액은 9,000원. 아, 계좌 등록은 잊지 말아주세요. 계좌가 등록되어 있다면 아주 간단하게 구매가 끝납니다. 정말 쉽죠? 사용은 전 가맹점에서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한데 다음 영상에서 사용 후기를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구매한 온누리 상품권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전통시장뿐만 아니라 학원이나 주유소 등 여러 장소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오프라인도 이렇게 사용처가 다 표기되어 있고 사이트에서도 언제나 검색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은 환불도 간편합니다. 환불 가능한 금액이 바로 확인 가능하고 신청하면 2, 3일 내에 등록 계좌에 입금이 되는데요. 상품권 잔고 내역을 확인하는 곳에서도 환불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곳에서 쉽게 서비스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안 쓸 수가 없겠더라고요. 환불을 어떻게 받냐는 질문은 누구에게 하지 않아도 바로 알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으로 할인도 받고 편안한 생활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장날에 시장을 가서 추석 장을 봐온 이야기를 담았어요. 여기서도 지갑 없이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으로 쇼핑을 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